할렐루야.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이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과 육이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하는 이 말씀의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결론으로 이렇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매우 중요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 속에는 아주 대조되는 두 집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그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집입니다. 주추는 건물의 기둥을 받쳐주는 돌을 말합니다. 달리 말해서 초석이라고도 이렇게 하는데요. 이렇게 집을 받쳐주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고 집을 지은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지혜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그렇게 집을 지어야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도 그 기초가 튼튼한 까닭에 그 집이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아예 주추조차 없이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을 주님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비가 내리고 큰 홍수가 나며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게 되면 그 집은 그 기초가 튼튼하지 않은 까닭에 순식간에 무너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극명하게 대조되는 이 비유를 통해 우리 주님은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집을 짓되 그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지혜로운 사람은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입니다. 이와 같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세상의 어떠한 어려움, 박해와 시련과 유혹이 몰려와도 요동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집을 짓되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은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도 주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와 같은 사람은 평소에는 그 신앙의 면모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세상의 조그마한 시련과 유혹에도 곧 드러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쉽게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아무리 어리석고 못난 사람이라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비유는 이스라엘 지역의 지형을 이해하는 것이 예수님의 이 비유의 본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스라엘 중동 지역에는 와디라 불리는 지형이 있습니다. 와디라는 지형은 평소 건기에는 매우 좋은 땅처럼 보입니다. 평지이며 길과 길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교통의 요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그 땅은 비가 오지 않을 때는 단단해 보이기도 하고 견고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집을 지어도 좋겠다 생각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곧 우기가 되고 비가 오면 그 와디는 금세 물이 흐르는 물길이 되어버립니다. 즉 와디를 달리 표현해서 간헐하천이라고 합니다. 비가 내릴 때에만 일시적으로 물이 흐르는 하천입니다. 그렇습니다. 와디는 평소에는 물이 흐르지 않아 좋은 땅처럼 보이지만 비가 내릴 때는 순식간에 물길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혹여나 그곳에 집을 짓게 된다면 비가 오고 홍수가 날 때에는 그 집은 반드시 부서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에서 지혜로운 사람이든 어리석은 사람이든 모두가 집을 짓고 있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도 평소에는 반석 위에 주추를 두고 지은 집처럼 겉으로는 쉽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 때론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은 어리석은 사람도 그럴듯한 종교 행위와 훌륭한 선행을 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결국 다 드러나게 됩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의 예수님의 이 두 집의 비유는 집을 어떻게 짓느냐, 집을 짓느냐, 짓지 않느냐 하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 그 집의 기초를 어디에 두느냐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즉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은 어리석은 사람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 행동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이 두 집의 비유는 이 전혀 세상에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 역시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여전히 그 기초를 자기 중심적인 세계에 그대로 두고 세상적인 가치와 사상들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기의 이익과 경험과 자기의 의를 따라 예수님의 말씀의 본래의 뜻대로가 아닌 자기의 뜻대로 해석하고 행동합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 예수님의 이 비유의 본문을 단순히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의 문제로만 알고 계셨다면 이 본문 말씀의 중요한 의미를 절반도 채 이해하지 못하고 계셨던 겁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단순히 주님의 말씀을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의 실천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 21절 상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여 주여 라고만 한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로마서 10장 13절 말씀엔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는 더 충격적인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것이 왜 충격적이냐 하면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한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심지어 귀신도 내쫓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는데도 그때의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라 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주의 이름도 불렀고 나름 주의 이름으로 실천하기도 했는데 그 결과가 주님이 그런 자를 모른다 할 뿐만 아니라 그를 내쫓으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우리의 신앙 상태를 점검하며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예수님께서 24절부터의 비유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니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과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단순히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과 성경상에 있는 규례와 법도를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만일 단순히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소리 높여 부르는 것으로나 성경 말씀의 규례나 법도를 지키는 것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한다면 아마 1등으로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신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게 꾸짖음을 받은 가장 대표적인 무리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행해야 한다는 것이겠습니까? 그 해답이 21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야 들어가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 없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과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세계에서 실천하는 행동은 결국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구원은 거룩한 척, 은혜로운 척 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선하지도 않는데 억지로 선한 말과 행동을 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마음에도 없는 말과 행동을 하면서 괜히 스트레스만 더 쌓일 뿐입니다. 마음 중심에 전혀 사랑이 없는데 사랑하는 척 하는 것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차라리 마음 가는 대로 말해버리고 행동해버리는 것이 훨씬 세상을 살아가기에 편하게 사는 방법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온 삶대로 반드시 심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11장 9절에는 이렇게 충고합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아멘. 우리가 쉽게 잊고 살아가는 것 중에 하나가 반드시 심판의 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양과 염소가 나뉘어지듯이 너무나 분명하게 나뉘어질 것입니다. 그때 가서는 뭔가 바로 잡으려 해도 그때는 기회가 없습니다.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기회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가 너무나 귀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은 우리에게 주어진 단 한 번의 일생을 통해서 이루는 것입니다.
가톨릭에서 말하는 천국과 지옥 사이의 연옥과 같은 것은 없습니다. 연옥은 중세 종교가 만들어낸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여지를 남기고자 하는 인간의 연약하면서도 미련한 상상력에서 만들어낸 발명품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한 번뿐인 우리의 일생을 통해서 반드시 구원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신 예수님의 이 말씀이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겠습니까? 요한복음 6장 40절 말씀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 세상을 구원하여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 누군가의 구세주가 아니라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믿음, 그렇게 그 사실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신 비유를 재해석해 보면 집의 주추를 반석 위에 놓는 것은 자기의 의가 중심이던 자기 중심적인 세계를 떠나서 어떤 경우에도 우리의 인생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반드시 우리의 중심에서부터 변화되어야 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세계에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세계로 바뀌어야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실제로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단순히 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의 행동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은 존재론적인 문제입니다. 우리 존재가 실제로 그 중심이 변하여 내 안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하고 행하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존재 자체가 자기 중심적인 인간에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인간으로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의 앞선 가르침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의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 맺히게 됩니다. 나쁜 나무가 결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확실한 존재의 차이에서 나오는 결과입니다. 즉, 모든 말과 행동은 각자의 그 존재 자체로부터 나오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말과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존재 자체가 변화되지 않고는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거나 성경 말씀을 아무리 따른다 하여도 이것은 거짓과 위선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줄곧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가르침과 성경 말씀 전체의 가르침에서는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창조를 계속해서 일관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저 각자가 살아오던 인생에서 조금 수정하고 고치거나 조금 달리 살아가는 방법을 택하는 정도에 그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일 정도로 이 세상 그 어떤 사상과 가르침이 도저히 흉내낼 수 없을 만큼 매우 혁명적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고 다시 새롭게 태어나야 한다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반드시 새로운 존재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우리가 무슨 수로 새로운 존재가 되며 어떤 방법으로 죽고 다시 새롭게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한 번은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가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그에게 이렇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러자 예수님의 이 말씀에 놀란 니고데모는 이렇게 반문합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그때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물은 참된 죄사함의 세례를 의미합니다. 여기에서의 성령은 성령을 통하여 새롭게 창조되는 새 창조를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는 것은 우리의 의나 공로가 아닌 참된 회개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오순절 설교에서 함께 모인 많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우리는 각자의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모태 신앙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알아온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가 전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 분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스스로 무언가 이 구원이라는 것에 관심을 가지며 교회를 찾아 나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신앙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는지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에서 제대로 만나서 현재 우리 각자가 정말 변화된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이 신앙에 대한 이야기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알게 되는 것 중에 하나를 더 알게 되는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나눠지고 있는 이 신앙의 이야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는 그러한 인생의 어떤 교양이나 어떤 여가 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명이 달린 문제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이 걸려있는 문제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 공동체에서 이야기되는 신앙이라고 한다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 전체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고난과 시련과 아픔들이 있을 때마다 왜 우리는 똑같이 계속해서 똑같이 낙심하고 또 절망하고 하는 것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왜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진심으로 그 말씀이 제대로 실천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이 중심의 변화가 완벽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변화되지 못해서입니다. 우리의 중심의 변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도 잠깐씩은 누구나 거룩한 척, 구원받은 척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의 변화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 아닐 때는 결국에는 어떤 작은 일에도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중심이 그저 자기 중심적인 세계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변화되지 않으면 자신의 의지나 체면 때문에 행하는 종교 행위는 사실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각자가 생각하는 선과 악의 대결 구도로 그렇게 보여지지만 사실은 우리 각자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영적인 싸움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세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의 세계로 나아가려고 하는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진정으로 변화되어야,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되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게 깨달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뜻에 순종하여 따르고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추를 반석 위에 두는 믿음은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 소용없는 위선의 가면을 이제라도 벗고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저 기독교라는 종교의 울타리 내에 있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천국문 앞에 이르렀을 때에 혹시라도 주님께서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여 내게서 떠나가라 하시며 천국 입장이 불가하다면 그 얼마나 황당하고 억울한 일이겠습니까? 이처럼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결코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기회가 주어졌을 때 확실한 구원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기초를 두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여전히 우리 중심적인 자기의 의와 자기의 그 모든 것이 중심이 되어서 행동하고 선택하고 결정해가는 자기 중심적인 세계에 머물러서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변화된 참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각자가 결국 각자의 중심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과 선택과 결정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쌓여가며 각자의 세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된 그 믿음 위에 세워진 세계가 아니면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아서 작은 어려움에도 한 번에 무너지게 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반석 위에 주추를 놓고 집을 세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입니다. 이러한 신앙생활이 힘들 것 같으십니까? 아니면 이러한 신앙생활은 위대한 성인들이나 하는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는 주님께 구하는 자마다 성령의 도움을 받아 누구나 할 수 있으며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된 삶은 삶이 더욱 명확해지며 심플해집니다. 왜냐하면 이럴 때 이래야 할까? 저럴 때 저래야 할까? 고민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인생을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맡깁니다 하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이 바울의 고백처럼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믿음이 되었으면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함께 고백하듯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주추를 반석 위에 두는 믿음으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어떤 고난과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또 누군가의 생명을 구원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생명은 생명의 그 근원이 되시는 주님, 오직 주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행함은 우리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바뀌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저 흉내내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보혈로 말미암아 온전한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새롭게 창조되어 이 땅에서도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량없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연약한 믿음을 굳세게 하시고 참된 믿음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